안녕하세요. 순돌이가 처음 저를 만났을 때는 동그란 눈이 선해 보이는 귀여운 강아지였습니다. 그런데 털이 점점 길어갔습니다. 복돌이는 털이 별다른 변화가 없는 반면 순돌이는 털이 자라면서 눈을 덮고 몸이 점점 커갔습니다. 또 이가 입 밖으로 나와 있어 침이 새면서 털에 묻어 냄새가 났습니다. 병원에서 염증약을 받아 먹였지만 냄새가 완전히 가시지 않았습니다. 입가의 털도 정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 어.
차를 타기를 싫어하는 순돌이를 달래 읍내 애견 미용실에 갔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미용사와 소통이 잘 되지 않았는지 순돌이를 다시 본 순간 제가 상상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미용사에게 안겨있는 순돌이를 알아보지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지금 미용한 지 2주일이 지났는데 순돌이도 저도 털이 빨리 자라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